우리가 살아가면서 고난을 겪고 일이 꼬이면 욥처럼 하나님 도대체 내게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하고 원망하는 그런 무지한 말을 내뱉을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 욥기 38장 하나님께서 폭풍우 가운데 나타나 욥에게 질문을 던지십니다. 2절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이 말씀은 단순히 하나님의 능력을 과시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우주 만물을 내가 너 한 사람을 위해 만들었는데 어찌 내가 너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라는 아버지의 애통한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바다가 범람하지 않도록 경계를 정확히 정하시고 해와 달, 별들의 궤도를 한치의 오차도 없이 만드셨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살기에 가장 안전하고 행복한 세상을 선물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사야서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만상을 이름대로 다 부르고 이끌어내었는데 어찌 네가 나를 보지 못했다고 말하느냐라고 하신 말씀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에서 오늘 있다가 내일 사라지는 들풀도 내가 입히는데 하물며 사랑하는 너희겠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마치 자녀가 힘들다고 아버지를 원망할 때 아버지가 자녀를 위해 그동안 눈물 흘리며 준비했던 그런 수많은 기록들을 담은 사진첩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천지창조라는 그런 사진첩을 펼쳐 보이시는 것입니다. 이 크신 사랑과 긍휼 앞에서 욥은 결국 나는 비천하오니 손으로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할 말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 역시 고난을 통해 내 생각, 자기 생각이 그런 세상의 집을 부수고 이 모든 것을 나를 위해 창조하신 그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앞에 엎드려 참된 안식과 은혜와 평안을 누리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